하고 그냥 무대뽀로 드시는 거하고 맛 차이 하는 거 땅 차이입니다.
예, 예. 먹는 방법도 알려주세요.
예, 그렇죠, 그렇죠. 자, 설명을 살포시 드려보랍니다.
집중!
예, 참고로 질문은 절대 안 받고요. 질문은 레시피 끝나고 나서 추후에 받습니다. 예. 최근에 이제 명절 연휴가 끝나다 보니까 시장에 배들이 조업을 안 나왔어요.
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삼치를 못 구해갖고 장사를 못한 집이 어제까지 꽤 많이 있었어요, 선어집이.
예, 예.
근데 오늘 그나마 이제 삼치가 몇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민어, 독병어, 뭐 일반 입병어 이런 것 자체는 아예 안 보여요, 시장에.
예.
그러다 보니까 원래 우리 집이 일반 선어 메뉴가 한 10가지가 넘었었어요, 어종이 종류가.
예, 예. 예, 예.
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선어를 대타로 해갖고 활어 능성어부터 해갖고 아주 긴꼬리부터 해갖고 귀한 어종을 많이 올려놨습니다.
예, 예. 예.
저기 우리 저 형님 어디 갔습니까?
예?
아, 이 중요한 순간에 이제 사자고 그랬는데. 예.
아니, 그 양반 보면 알아.
예, 광형님하고 좀 어렸을 때부터 좀 친분이 있어갖고 오늘 귀하신 분들 오신다 해서 그래서 오늘 좀 특별히 그 뭐 솔직히 손해는 안 납니다. 예. 그래서 근데 반면에 좀 오늘 맛있고 귀하고 구하기 힘든 어종을 좀 끼워넣습니다.
예.
자, 이제부터 간단한 레시피 들어가겠습니다.
예.
자, 딱 질문을 절대 사절이고 끝나고 나서 질문 접수하겠습니다. 맨 왼쪽 상단에 있는 거 다 똑같은 그 데코레이션 해놨습니다. 자, 삼치, 꼬리, 등살, 뱃살 균일하게 이렇게 다 이렇게 깔아놨어요.
아이고.
삼치는 앞에 있는 여기 전용 간장장 있죠, 이거.
예, 예.
요걸 살 저으셔갖고 이 안에 그 양파도 으깨놓고 고춧가루도 뿌려놓고 여러 가지 많이 해놨어요. 이걸 잘 희석을 잘 하셔야 돼요. 이걸 잘 희석을 잘 하셔갖고 그걸 찍어서 김에 싸서 대파나 양파 한쪽씩 얹으시고 그 옆에 보시면 빨간 거 있어요. 빨간 거 초생강, 예, 노란 거 단무지, 마늘장아찌 이런 것도 간혹 한 접시 곁들여갖고 드시면은 전혀 색다른 또 삼치의 새로운 서너 맛이 납니다. 바로 그 옆에 우측에 있는 거, 이것은 광어입니다. 광어. <clears throat> 광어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꽤 사이즈가 꽤 키로수가 꽤 큰 광어입니다. 작은 광어가 아니고. 광어는 일반 와사비장이나 초장, 초고추장 이런 거 식성에 따라서 이렇게 같이 드셔도 되고 서로 따로따로 드셔도 됩니다. 바로 그 옆에 있는 거 어느 쪽 상에는 그냥 광어 옆에 쪽지살만 가고 어느 쪽 상에는 스페셜이 나갔습니다. 이 두 상이 제일 최고 스페셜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 와사비장에 찍어 드시면 돼요. 이것도 운빨입니다. 다행히 운빨에.
능성어죠?
아니, 얘 광어 날개 쪽지살인데 숙회해버린 거예요. 숙회.
한잔 한잔 해.
예. 두 번째 왼쪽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. 왼쪽 아래는 뭐냐? 그 무지개빛 반짝반짝 나는 거 있죠? 이게 능성어입니다.
예, 예.
능성어. 예. 아까 저 능성어 저 옆에서 빠는 거 보셨죠? 예. 능성어 이거 자기 모양 나는 거, 요것은 다른 거 찍지 마시고 또 와사비장에 살포시 음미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다음에 요거 맨 나중에 드시는 거예요. 지금 내가 젓가락질 하는 거.
나중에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점.
나중에 먹으라고.
자, 그리고 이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이 메뉴들은 전부 다 숙회입니다. 숙회. 자, 숙회 어종을 말씀드릴게요. 얘는 광어, 아니, 농어, 등살, 농어, 뱃살. 그 다음에 얘는 광어, 광어도 숙회가 됩니다. 사이즈가 크면 껍질이 좋아갖고 숙회가 됩니다. 그리고 얘는 감성돔 등살, 감성돔 뱃살. 그리고 요 밑에 최고 하이라이트 긴꼬리 뱅에돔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돈이 있어도 지금 이철에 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먹기 힘듭니다.
아, 여기서 한 병, 여기서 한 병, 여기서 두 병, 세 병 까야 되구만.
자, 그리고 저 맨 우측 상단에 보시면, 예, 그 상추같이 생긴 로즈 안에 담겨 있는 거, 이게 뭐냐면은 또 보라색이 들어있는 게 요걸 뭐냐면 광어 날개 쪽지살입니다.
뱃살.
특수부위 귀팅살인데 요거 엄청 맛있는 겁니다. 얘는 초장이나 와사비나 소금장이나 세 가지 아무거나 같이 곁들이시면 돼요. 그리고 그 옆에 우측에 있는 거, 요걸 뭐냐면은 짜투리살인데 숙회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로 맛있는 게 그 끝에 부위 짜투리 저거 못 하는 겁니다.
꼬리살이.
요거 진짜 맛있는 거예요. 또 어떤 상에는 또 순수 오리지널 뱃살만 들어간 게 있어요.
소주 하나
예, 이게 뭐냐면은 야, 특수부는 이상이 땡 잡은 거고요. 여기 뭐냐면은 여기 광어, 아니 농어 바로 밑에 살 딱 정중앙 단단한 그 뱃살 부위입니다.
뭘 먹어, 맛없는 이거부터 먹어야 돼. 맛있는 건 나중에 먹어야 돼.
숙회해놓은 거. 이거 진짜 맛있는 겁니다.
맛있는 건 나중에 먹어야 돼.
특수부위는 이상이 땡 잡은 거고요.
자, 사장님, 제가 대표로 소주 하나 드릴 테니까.
예, 예. 자, 일단
아니 그냥 아니 광희안이 있는 데는 땡이 없어요.
이거 되겠지?
자, 레시피는 끝났고요.
예, 예.
요거 끝나시면 그 갈치조림하고 생선구이가 후식으로 서비스로 나옵니다.
먹으면 됩니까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그리고 그 공기값은 우리가 1,000원만 받습니다. 쌀이 다 떨어져갖고 지금 쌀 타러 가야 돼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자, 아무튼 우리 삼남 광희 형님을 통해서 이렇게 오셨는데 우리 회사의 그 무궁한 안정과 발전을 기원합니다.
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, 사장님.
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니 근데 아니 사장님 회사 그만두고 우리 회사로 들어와갖고 어디 뭐 홍보대사로 나가겠어.
아이고.
아, 그럴까요? 아, 그것도 괜찮습니다. 우리 사장님 아까 어느 분이셨죠?
사장님 같이 안 보이는 거야, 이게 딱? 아, 그러니까
예?